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몸이고 그 몸의 지체가 되었고 머리가 공급하는 힘으로 그 각 분량대로 나눠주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사로 충만하게 되었기 때문에 머리에까지 자라고 있는 몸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결과이자 당연한 의무로서 이제 우리 그리스도의 몸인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이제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러 바울 서신을 보면 처음에 크게 나누면 앞에 복음이 기록되어 있고 그 뒤에 복음에 합당한 삶, 복음을 가진 자, 예수를 믿은 자의 구체적인 삶, 살아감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에베소서에도 크게 나누면 지금 이제 이 뒷부분이 십칠 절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일반론에서부터 구체적인 각론에 이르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사는 것이 마땅하고 합당한지, 그 몸다운지, 그리스도의 몸다운지를 말씀해 주는데, 일반론과 구체적인 가르침, 각론이라고 그랬죠. 그 일반론의 머릿말 또는 제목과 같은, 타이틀과 같은 그 말씀이 이겁니다. 너희는 이방인과 같이 살면 안 된다. 다르다. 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가 머리고 나는 그 몸의 지체라 그랬습니다. 혹시 부족한가요? 더 우리가 받아야 될 게 있고 주님이 더 줘야 할 것이 아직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의 어떠함에 대하여, 즉 그로부터 우리가 아니라 나로부터, 우리로부터 그에게 관해서 말할 때가 된 겁니다.
하나님이 충만하게 주신 다음에 부족함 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므로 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율법을 받을 때 요만한 은혜를 주고 지기 어려운 짐을 우리에게 떠넘겨주고, 그때는 하나님도 미숙할 때고 사람도 어릴 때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사람에게 율법이란 걸 줘봤더니 내가 좀 잘못 줬나? 그래서 개선을 하고 수정을 하고 신이 발전을 해가지고, 아, 이제는 아들을 줘야겠네. 이제 이런 법이 아니라 그냥 가슴 뭉클한 사랑만 줘야겠네. 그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율법을 받기에 충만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뭐 은혜를 받으면 법을 받아야 되냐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본래 사람이 해야 할 바를 주실 때에 아무 바탕 없이 주셔도 말이 되는데, 그 명령과 규례를 받을 수 있는 넉넉한 그릇, 그 안에 이미 음식의 본 재료를 가득 채워서 먹게 하신 다음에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한다. 이제부터 너의 어떠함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함에 대하여 주 안에서, 지금까지 주님 밖에서 말한 게 없어요. 주님 안에서, 즉 우리가 압축해서 말하는 복음이 주님 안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도 복음과 별도가 아니고 똑같은 성질의 것이다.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전에 너에서 다른 너가 되어야 한다. 지금 이 에베소 교인 자신들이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 그렇죠? 이방인이었는데 지금 이방인이 한 것처럼 하지 말라. 이방인이 아닌 사람이 되어야 한다입니다. 그래서 일반론의 표제어라고 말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행위를 말하기 전에 이 모든 것을 집약한 거. 우리가 집약하면 누구냐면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이전과 다름에 대하여 표현하는 말이 너는 이제 이방인이 아니다. 약속 밖의 사람이 아니다.
약속 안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약속이 없는 사람의 생각을 버려야 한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먼저 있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다름을 포괄적으로 할 수 있는, 포괄적으로 이룰 수 있는 말이 뭐냐면 다르다. 이전에 내가 아니다. 전에 나는 죽었고 새 사람이 되었다. 그거를 표현하는 말이 이방인의 생각, 그 마음의 허망이 없죠. 생각의 생각. 생각을 버렸다. 그들의 생각은 허망하다 그랬습니다. 왜 허망하냐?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부터 영원한 존재로 만들어졌는데 영원한 존재가 한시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 그래서 허망하다는 겁니다. 영원과 한시, 유한은 그 자체가 영원한 차이가 있습니다. 백이든 만이든 수가 아무리 많아도 딱 떨어지는 수는 영원한 것하고 차이가 있는데 요만큼 차이가 아니고 영원한 차이가 있습니다. 영원한 것 앞에서 일이든 십억이든 백조든 아무것도 아닙니다. 똑같은 겁니다. 영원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망합니다. 이 허한 공간을 뭘로 채우죠? 영원한 존재가 영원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쉽게 말하면 이 땅에 사는 숨이 붙어있을 동안의 일만 생각한다. 그러니 그 자체로 허망한 겁니다. 우리 근원에 대한 생각을 할 수가 없다. 하나님에까지 이르지 못하고 그 앞에서 멈춰버린 생각이다. 창세기 일 장 일 절까지 오히려 거꾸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십이 장 아브라함에서 멈춰버린다. 홍수의 실제를 했는데 홍수를 거기서부터는 그냥 사람이 만든 신화적 이야기로 읽어버린다. 허망한 겁니다. 마지막에 대하여 영원한 존재가 이 끝에 대하여 성경도 잘 읽어가다가 요한이 밧모섬에 갇혔다. 여기까지는 인정하지. 근데 그 뒤에는 정신병에 걸려서 이상한 거 보고 쓴 것 같아. 여기서 멈춰버린다. 허망하죠.
오메가가 없잖아요. 끝이. 영원한 나라가 끝에 있는데 우리 시간 안에 우리가 영원을 접하는 사건이 있어요. 유한한 이 세상이 죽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살아있는 사람이 죽기 전에 그 나라가 오는 걸 본다 그랬다고요. 그 영원한 나라가 이 썩어 없어질 세상으로 임하여 오는, 용접하여 뭐 비유하자면 접합되듯이 이 접점을 성경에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데 이 접점이 없어요. 영원한 나라가 이 땅하고 떨어져 있고 없어요. 허망하죠. 바울이 한 말이 죽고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 우리같이 불쌍한 인간이 어디냐. 이렇게 헛되게 사는 사람이 어디냐 그랬어요. 그래요. 근데 그 부활을 안 믿으니까, 못 믿으니까 허망하다는 겁니다. 생명이 영원하고 분명히 영원에 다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이 땅에 살다가 그의 마지막이 영원한 절망인 불못으로 떨어진다. 세상에 이보다 허망하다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 일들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런 말도 됩니다. 사람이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수많은 일을 하고 생각을 하는데 경험이 쌓여서 제일 잘하는 게 사람이라는 존재예요. 사람으로 사니까. 그런데 이 사람의 근원과 마지막을 모른다. 그러면 나 인간에 대해서 인간이 아직 모르는 겁니다. 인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무의미하고 진짜 나 자신을 위한 일을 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무의미하고 헛되고 거짓되고, 왜? 진짜 나를 모르면서 하는 행위니까 거짓될 수밖에 없고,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이, 영원을 위한 준비는 하나도 없이 유한하고 한계 있게만 살다가 진짜 영원하고 맞닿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때 그 영혼은 어떤 영혼이 되냔 말이죠. 그래서 이방인의 마음에 생각하는 바는 허망하다 그랬습니다. 전에 너희가 소망 없는 자이더니 그랬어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하지 마라. 그들의 마음은 우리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또 다르게 말하면 회심하지 못한 마음입니다. 회심이라는 한자 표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회, 돌다라는 말도 있지만 그건 회전이라보다는 돌아오다입니다. 아시겠죠? 돌아오다. 돌아온 마음입니다. 돌아온 마음. 우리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돌아가다. 죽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죽음을 표현한 게 돌아가다. 무슨 뜻인지 압니다. 원래 온 곳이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결국 죽어서 돌아가는데 돌아갈 마음이 준비되지 않아. 마음은 돌아가지 못한 상태로 돌아가 버렸다. 죽었다. 그런 인간이 되는 거예요. 돌아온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그 돌아감을 준비하고 그래서 같이 돌아간 마음을 가지고 돌아간 사람 이리 돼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회심자, 회전자도 아니고 회체자, 돌아온 몸 이렇게도 안 부릅니다. 회심. 표현을 한번 보세요. 회육신, 회신 이래 아니고요. 회심. 이게 본질이라는 겁니다. 마음이 돌아온 자. 이 마음을 심령도 포함해서 말합니다. 그 심령이 돌아온 자. 허망한 데서 유의미한 곳으로 돌아온 자. 이게 돌아온 자가 되면 이 사람은 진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갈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몸을 돌이켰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없을 때는요, 그런 허망한 마음, 허망한 생각으로 사는 아버지를 떠난 자였는데 마음이 돌아가니까 허가 아니라 실이 되잖아요. 열매, 채워지는 삶이 되잖아요. 유의미하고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알고, 아, 내가 어떤 존재였는데 지금 내가 무엇이 되었구나. 자신에 대하여 깨달음이 있잖아요. 아버지를 알고. 그래서 처음과 끝이 하나가 되고 알게 되니 돌아가잖아요. 이 안에 이제 우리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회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거를 단순화해서 표현하자면 이 허망한 마음과 대비하여 회심이라고 합니다. 돌아온 마음. 버려지고 떨어지고 더럽고 부끄러우며 어두운 마음이었어요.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고 정결함은 멸시하고 올라가겠다는 마음이었지만 오를수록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정욕의 구덩이 속에서 어리석게도 낙원을 꿈꾸는 마음들이었어요.
저 음란하고 더러운 밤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아버지 없이 살면서 거기서 낙원을 꿈꿨어요. 눈 떠보니까 돼지 우리 속에 같이 있어요. 그런데도 이 세상에서는 허망한 생각을 계속 추구합니다. 돌아온 마음이 돼야 되는데. 자, 우리 돌아온 마음이 됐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한마디로 너희는 그 이방인처럼 행하지 말라. 너희는 그들처럼 살지 말라. 그들과 같이 행하면 너희의 마음을 아직 돌아오지 못한 마음이다. 이방인과 같이 살아간다면 너희는 여전히 그리스도와 분리된 살덩어리에 불과해요. 곧 썩어 없어져 버린다. 거룩한 몸이 되었고 머리가 주는 생명과 은사를 받은 자라면 이제 머리 있는 자처럼 살라. 그리스도가 머리인 몸뚱아리로 살라입니다. 에베소서에 바울이 이렇게 말했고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베드로도 같은 말을 했어요. 이게 세상에 윤리도덕적으로 개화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같은 뜻입니다. 십계명과 율법을 주신 하나님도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를 구원했고 너희를 만들었고 너희 하나님이 되었고 그러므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야고보는 아, 그렇죠. 야고보는 보다 깊이 있는 표현으로 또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이 말은 듣는 순간 깨달아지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이 말씀의 깊은 것들을 함께 생각하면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라. 이게 바로 오늘 본문으로 말하자면 이방인의 그 마음의 허망한 것을 버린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의 삶입니다. 우리는 머리가 있잖아요. 예수 머리가 있잖아요. 나의 행위가 예수 머리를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의무이기 전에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더불어서 자연스럽기 때문에 우리에게 의무인 삶입니다. 하나님은 억지가 되는 삶으로 우리의 의무를 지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일을 우리에게 규례로 주셨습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결과로서 자연스러운 행위를 우리 삶의 법도로 주셨습니다. 이방인의 때를 벗어났다면 이방인의 허망한 마음을 따르지 말고 생각에까지 새롭게 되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그 말씀대로 이제는 예수 머리에 어울리는 몸으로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수 머리에 붙어있는 몸뚱아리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생명을 공급받고 힘을 공급받고 머리의 뜻을 따라 머리와 함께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본래 이방인이었습니다. 본시 우리는 허망한 자들이었습니다. 소망 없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이제 그리스도 머리와 연합하게 하셨사오니 머리와 어울리고 머리와 합당하고 머리를 영화롭게 하는 몸으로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